왜 잠이 안 오느냐? 우리 앞에 해결해야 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 첫째, 경제 문제입니다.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이 마산 경제가 얼마나 어렵습니까? 마산 경제만 그렇습니까? 대한민국 전체가 그렇습니다. 아이엠에프 때보다 훨씬 더 힘들다고 그럽니다. 지금 나와서 여러분들 박수를 치고 신이 나 계시지만 돌아가시면 걱정이 태산일 겁니다. 이 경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? 참으로 잠이 안 올 겁니다. 우리 문재인 후보 잠 오겠습니까? 당선된 그날부터 오월 구일 밤 열두 시부터 잠 못 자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? 대한민국 경제를 어떻게 살려낼 것인가? 이 문제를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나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. 또 있습니다. 경제만 문제가 아닙니다. 남북관계는 어떻습니까? 전쟁 일보 직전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 동으로 뛰고 서로 뛰고 온탕 갔다.